할렐루야. 이 시간 함께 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6장 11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6장 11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 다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야훼의 궤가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에 석 달을 있었는데 야훼께서 오벳 에돔과 그의 온 집에 복을 주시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야훼께서 하나님의 궤로 말미암아 오벳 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주셨다 한지라. 다윗이 가서 하나님의 궤를 기쁨으로 메고 오벳 에돔의 집에서 다윗성으로 올라갈새 야훼의 궤를 맨 사람들이 6걸음을 가매 다윗이 소와 살찐 송아지로 제사를 드리고 다윗이 야훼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야훼의 궤를 메어오니라. 야훼의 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다윗이 야훼 앞에서 뛰놀며 춤추는 것을 보고 심중에 그를 업신여기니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근거로 사람을 변화시키는 힘, 사람을 변화시키는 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귀한 은혜의 시간을 나누기 원합니다. 여러분, 2002년 베스트셀러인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라는 책이 있습니다. 바다의 포식자이자 사람이 다루기에는 너무나도 큰 고래를 채찍을 가지고 조련한다라는 것은 정말로 불가능한 일입니다. 하지만 이 고래를 말을 잘 듣게 하고 또 춤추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칭찬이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 착안해 세계적인 경영 컨설턴트인 켄 블랜차드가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라는 그러한 책을 쓰게 된 것입니다. 저자는 이 책에서 사람 사이의 반응을 두 가지로 나누어서 설명을 했습니다. 그것은 뒤통수치기 반응과 고래 반응이라는 것입니다. 먼저 뒤통수치기 반응은 비판할 항목들, 책망할 항목들을 모아놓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뒤통수를 치듯이 쏟아놓는 그러한 형태로 나타나는 것이고, 또 고래 반응은 무엇이냐? 비판과 비난보다는, 질책과 책망보다는 잘했을 때는 너무나도 많은 칭찬을 해주고 또 혹시 못하는 일이 생기더라도 격려를 해준다라는 것입니다. 아주 간단한 그러한 이론이지만 결과에서는 엄청난 반응의 차이를 가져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이라는 존재는 어떻습니까? 인간이라는 존재는 칭찬과 격려를 받았을 때 활짝 꽃을 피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삶의 현실을 보면 어떻습니까? 칭찬과 격려보다는 질책과 책망, 또 판단과 정죄로 많은 부분이 점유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다른 사람들이 어떤 일을 하는 것을 보게 되었을 때 여러분은 칭찬부터 하십니까? 아니면 비난부터 하십니까? 또 자녀가 집 가정에서 자녀가 시험 점수를 받아오고 또 아내나 남편이 무슨 일을 하게 되었을 때 칭찬이나 격려부터 하시나요? 아니면 비난부터 하십니까? 자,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 엘리 제사장 시절 블레셋 사람들에게 빼앗겼던 하나님의 법궤가 70년 만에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되는 아주 영광스러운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다윗은 왕이 되어 하나님의 법궤를 간절하게 다시 예루살렘으로 모시기를 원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은 이 일을 위해 이스라엘에서 선택한 3만 명을 다시 모으기까지 했습니다. 사무엘하 6장 1절에서 2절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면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뽑은 무리 3만 명을 다시 모으고 다윗이 일어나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바알레 유다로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궤를 메어오려 하니 그 궤는 그룹들 사이에 좌정하신 만군의 야훼의 이름으로 불리는 것이라 라고 말씀해 주는 내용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다윗은 전국의 유명한 악사들을 초청했습니다. 그야말로 거국적인 행사였던 것입니다. 새 왕의 등극과 함께 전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하나님의 법궤 중심으로 모여지게 되는 아주 은혜로운 장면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후에 벌어지는 전개는 어떤가요? 하나님의 궤를 손으로 만진 웃사가 죽는 등 우여곡절을 겪게 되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후 오벧에돔의 집에서 3달 동안 이 법궤가 머무르게 되는데 하나님의 법궤가 이곳 가운데 머무르는 그러한 일로 인하여서 오벧에돔의 집은 아주 큰 복을 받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후 다윗은 간절한 노력을 가지고 간절한 노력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궤를 모셔오고 법궤가 예루살렘에 들어오게 되었을 때 본문의 사건이 발생된 것입니다. 70년 만에 들어온 하나님의 법궤니 그 기쁨은 다윗에게 이루 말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법궤에는 어떠한 역사가 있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가르고 건너가게 되었을 때, 또 여리고성이 무너졌을 때 맨 앞에서 제사장들이 메고 있었던 것이 바로 하나님의 법궤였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법궤의 영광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너무나도 기뻤고 그 기쁨을 주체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기쁨으로 백성들이 보는 그 모든 앞에서 춤을 추게 되었고 춤을 추다 그만 옷이 벗겨지는 그러한 상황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다윗은 옷이 벗겨지는 것도 모르고 아주 기뻐했는데 그의 아내 미갈이 창문으로 이 장면을 목격했던 것입니다. 사실 왕의 체면을 생각한다면, 왕의 체면만을 생각한다면 다윗의 이러한 모습은 어떻다고 평가할 수 있을까요? 왕의 체면만 놓고 봤을 때는 다윗의 이 행동은 바람직한 행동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무엇이 더 중요합니까? 무엇이 더 중요한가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뻐하는 것이 더 중요한 것입니까? 아니면 왕으로서의 체면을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한 것입니까? 다윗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의 마음이 왕으로서의 체면보다 훨씬 더 중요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미갈은 어떤가요? 미갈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보다는 왕으로서의 체면을 더욱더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두 사람의 결정적인 차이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왜 미갈이 이러한 생각을 가져야만 했을까요? 왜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게 되었을까요? 그녀는 하나님보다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모습을 더 중요하게 생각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또 왕은 신하와 백성들 앞에서 군림하는 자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러한 모습이 나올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은혜로 왕위를 받았다는 사실을 미갈은 잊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속으로 다윗을 업신여기며 비웃었던 것입니다. 마음으로만 비웃는 것으로 그치지 않았습니다. 사무엘하 6장 20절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면 다윗이 자기의 가족에게 축복하러 돌아오매 사울의 딸 미갈이 나와서 다윗을 맞으며 이르되 이스라엘 왕이 오늘 어떻게 영화로우신지 방탕한 자가 염치 없이 자기의 몸을 드러낸 것처럼 오늘 그의 신복의 계집종이 눈앞에서 몸을 드러내셨도다 하니라고 비난하는 그러한 내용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의 첫 번째 아내인 이 미갈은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춤을 추는 그 다윗을 칭찬한 것이 아니라, 격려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를 비웃고 업신여기는, 조롱하는 그러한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함께 깨달아야 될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남을 비난하기보다는 칭찬하는 성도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심리학자들은 결함이 가장 많은 사람들이 남을 가장 많이 비판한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자, 이들은 다른 사람의 한 일을 업신여기고 또 조롱하면서 상대의 약점을 풍자하여 비웃기를 좋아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속의 미갈은 왜 다윗을 비난했습니까? 왜 다윗을 조롱했나요? 남편을 사랑했기 때문입니까? 남편을 사랑했기 때문이 아니고 또 그를 지켜주기 위한 그러한 성격을 드러내는 것도 아닙니다. 그녀는 지극히 자기 중심적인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남편인 다윗이 하나님의 법궤가 70년 만에 돌아오니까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얼마나 기쁜 일이었겠습니까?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체면을 조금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베옷, 즉 평민의 복장을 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렸습니다. 왕의 체면을 의식하지 않았으며 사람의 눈치도 조금도 보지 않았고 진솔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미갈은 그의 심중을 조금 더 헤아리지 못했습니다. 그가 왜 그런지, 왜 그런 행동을 했는지 모르고 자신의 체면만, 왕비로서의 자신의 체면만 생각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른 사람이 하는 것을 보면서 그를 축복하고 격려해주고 칭찬해주는 그러한 사람이 될 수 있어야 합니다. 내 마음에 좀 맞지 않는 일을 한다고 해서, 내 생각과는 조금 반대되는 일을 한다고 해서 그를 비난해서는 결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까? 칭찬하는 그러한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뭔가 부족한 점이 보인다 할지라도 칭찬해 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서로 마음에 맞지 않는 그러한 일을 한다고 할지라도 서로를 칭찬하고 격려해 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둘째, 우리는 예수님께서 죄인들을 칭찬하셨다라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는 그러한 성도들이 될 수 있어야 합니다. 자, 복음서를 읽어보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 죄인들을, 사람들이 가까이 하지 않는 그런 죄인들을 칭찬하시는 일, 격려하시는 일, 그러한 일들을 우리는 많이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8장의 내용을 보면 백부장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는 군인 100명을 거느린 로마인 장교로서 사실 이스라엘 사람들로부터는 멸시의 대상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로마인 백부장을 최고로 인정해 주시고 최고로 칭찬해 주셨습니다. 무엇이라고 칭찬해 주셨습니까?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만나지 못했다고 극찬을 해주시는 모습을 우리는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또 마태복음 9장의 내용을 살펴보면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한 여자가 등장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온몸에서 피가 흐르는 수치스러운 그런 불결한 병을 가지고 있는 여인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런 사람을 저주받은 사람으로 간주해버리고 가까이 가기를 아주 싫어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이러한 여자를 인정해 주시고 칭찬까지 해주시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마태복음 9장 20절에서 22절의 말씀을 보면 12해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라고 말씀해 주는 내용을 우리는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이 여인을 돌이켜보지도 않았고 그녀에게 관심을 두려고 하지도 사실 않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가시던 발걸음을 멈추시고 돌이켜 여자를 보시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고 칭찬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여자의 믿음을 보시고 이와 같이 칭찬해 주셨고 그녀에게 구원을 선포하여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칭찬을 듣고 고침을 받은 이 여자의 삶은 어땠을까요? 완전히 변화되었을 것입니다. 당연히 주님을 증거하는 증인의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가까이 하고 싶지 않았던 세리 마태를 제자로 삼으셨습니다. 또한 사마리아 여인, 사람들이 피하고 싶어 했던 사마리아 여인과 가까이 하시면서 교제하셨고 또 세리장 삭개오를 격려해 주시면서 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복음을 널리 전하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칭찬은 바보를 천재로 만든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이 있습니다. 자, 발명한 에디슨, 여러분 잘 알고 계실 텐데 이 발명한 에디슨은 학창시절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학창시절 과연 이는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안타깝게도 학교에서는 열등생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가정에서는 어떤 존재였냐? 누구보다도 훌륭한 우등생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에디슨은 학교에서나 가정에서나 동일한 사람인데 무슨 차이가 있었을까요? 어떤 차이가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결과들이 나왔을까요? 학교에서는 선생님의 꾸중과 비판, 질책이 있었고 가정에서는 어머니의 인정과 신뢰, 칭찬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어머니의 끊임없는 신뢰와 칭찬과 또 격려는 에디슨을 세계적인 발명왕으로 만들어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또 오늘 우리는 미갈이 칭찬하지 못하고 비난한 결과가 어떻게 나타나는지 우리는 주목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미갈은 남편의 사랑을 더 이상 받을 수 없는 불쌍한 여인, 하나님께로부터도 버림을 받는 그러한 안타까운 여인으로 기록되어 있다는 것을 분명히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남편을 칭찬하거나 격려하지 못하고 조롱하고 비웃다 맞게 된 그러한 비극적인 결과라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징계를 보면서 하나님께서 너무하셨다라고 말씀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대단한 사건입니다.
남편 다윗에게 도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정면으로 도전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미갈은 얼마나 많은 은혜를 받은 그러한 존재입니까? 사울이 죽고 그의 가문이 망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미갈을 자기 아내로 계속해서 유지했습니다. 그런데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비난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모습 가운데서도 우리의 모습을 좀 들여다보면 우리의 모습 가운데서도 이렇게 비난하는 모습이 나타날 때가 참으로 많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망각해버리고 자기의 자존심, 또 자기에게 조금 손해가 생긴다고 해서 다른 사람을 정죄하거나 비난하거나 상처를 주거나 용서하지 못할 때가 참으로 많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8장 23절에서 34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면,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결산할 때에 10,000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갚을 것이 없는지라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하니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이다 하거늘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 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나 붙들어 목을 잡고 이르되 빚을 갚으라 하매 그 동료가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나에게 참아주소서 갚으리이다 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그가 빚을 갚도록 옥에 가두거늘 그 동료들이 그것을 보고 몹시 딱하게 여겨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다 알리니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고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들에게 넘기니라라고 말씀해 주는 내용을 우리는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는 그러한 자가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항상 기억하며 우리 모두는 다른 사람을 비난하거나 정죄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하는 것을 보고 격려해주고 칭찬해주고 서로를 세워줄 수 있는 그러한 자가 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 미갈이, 이 본문 속에 나오는 미갈이 이 본문의 상황 속에서 다윗을 비난하거나 조롱하지 않고 다윗을 칭찬하고 격려해 주었다면 어땠을까요? 다윗은 당연히 그를 버리지 않았을 것이고 첫 번째 다윗의 아내로서 다윗의 족보에 밧세바가 아닌 자신의 이름이 기록되는 그러한 영광을 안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녀가 칭찬과 격려가 아닌 비난과 조롱을 선택했기에 그는 그러한 영광을 누릴 수가 없게 되었고 불쌍한 여인으로 전락해버리고 말게 된 것을 오늘 우리는 본문을 통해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칭찬은 참 좋은 것입니다. 칭찬은 받아도 좋고 해도 좋은 것입니다. 먼저 우리가 하나님께 칭찬을 받고 사람들에게도 칭찬을 주고받는 그러한 존재가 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칭찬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칭찬을 받으려면 칭찬을 받을 만한 무엇이 조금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고넬료라고 하는 인물을 여러분은 잘 아실 것입니다. 고넬료는 하나님께도 칭찬을 받았고 또 하인들에게도 칭찬을 받았고 또한 유대 사람들에게도 칭찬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왜 이와 같이 칭찬을 받을 수 있었을까요? 사도행전 10장 1절과 2절의 말씀을 살펴보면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라고 말씀해 주는 내용을 우리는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에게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과 더불어 어려운 이들을 돕는 구제와 항상 기도하는 그러한 신실한 모습이 그에겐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 인정을 받았고 모든 사람들로부터도 칭찬을 받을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서로 칭찬하고 칭찬받는 성도들이 될 수 있어야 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한없는 용서와 또 한없는 위로, 한없는 격려와 칭찬을 아끼지 않고 계십니다. 우리는 무한 용서, 무한 사랑, 무한 격려의 하나님을 우리의 주인으로 모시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격려를 받고 있는 우리는 이런 주님이 있어 어떤 존재입니까? 행복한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어떻게 합니까? 우리도 이러한 주님의 모습을 본받아 서로를 칭찬하고 서로를 격려하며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성도님들이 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는 칭찬이, 작은 칭찬 한마디가 영혼을 살리고 영혼을 춤추게 하고 영혼을 빛나게 하는 그런 위대한 사역임을 잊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못난 모습을 보시고서도 사랑스럽다, 아름답다고 말씀하시면서 우리들을 칭찬해주고 계십니다. 이런 하나님의 그러한 따뜻한 모습을 본받아 우리가 서로 서로 칭찬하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아름다운 날들을 누리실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서도 서로를 비난하고 정죄하기보단 칭찬하고 격려하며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하고 축복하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가 풍성하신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해 깨달음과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주신 말씀과 같이 사람을 변화시키는 칭찬을 즐겨할 수 있는 저희들 되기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죄인들을 칭찬하시며 그들의 영혼을 살리셨던 것처럼 우리도 칭찬을 통하여 서로를 높여주고 격려하고 힘을 주는 사랑의 사역을 감당하기 원합니다. 혹시 마음이 강팍한 자가 있다면 주의 사랑의 불로 그 강팍한 마음을 녹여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지혜로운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역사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이제 또 저희가 정성껏 준비한 예물을 주님 앞에 드립니다. 드려지는 모든 손길 가운데 하나님 주의 사랑과 은혜로 가득히 채워주시고 이 예물이 쓰여지는 모든 곳 가운데 그리스도의 영광만이 아름답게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다른 역사하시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